언제 왔어?
1시간 전에.
왜 이렇게 일찍 왔어? 눈물 들어서?
네.
오늘의 일과를 시작합니다.
아, 그 재미잖아, 오늘? 야. 야, 어제 식사 있어. 뭔 말인지 알지? 그거 만약에 찍어. 중앙 찍어야 돼?
요즘 일을 해보니까 좀 어때요?
집중할 수 있다는 그런 게 생겨졌고, 제가 나갈 수 있다고 생각도 들어서 좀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. 전에는 집에서 맨날 불안하게 있다 보니까
지금 먹는 약이 뭔가요?
불안해지는 거 심해지면 그럴 때 바로 먹으면 빠르게 진정된다고 해가지고.
불안정약 먹은 거야?
예.
왜? 갑자기 이게 좀 그랬어?
단순한 대화에도 인진 씨는 불안감을 감추지 못합니다.
사람하고 대화한 지가 너무 오래돼서 어떻게 다가설지도 모르겠고 심장이 많이 두근거리고 숨도 잘 못 쉬겠고 병원에서 그러더라고요.
다 해먹었어?
즉시 약이 효과가 난다고.
요즘 어머니 반응이 궁금해요.
그냥 열심히 하래요. 7년 동안 처박혀 있었는데 네가 결심하고 나간 건데 밉보이지 말고 열심히 하라고. 아직 미숙하니까 찾아봐요, 영상 같은 거. 재욱이를 보고 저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.
빨리빨리 해. 쓰레기통 3개 닦는데 30분 걸리면 돼? 어? 빨리빨리 빨리빨리 갖고 나와.
제가 말을 너무 많이 걸었나 봅니다.
저 들어와서 봐봐. 그냥 박수하는 거.
아직 직접 할 순 없지만 보고 배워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. 사람들과 섞여 있는 것에 불안을 호소하던 인진씨.
근데 왜 뺐어? 빼면 안 되는데.
지금은 불안함이 많이 사라져 보이네요.
근데
두근거림이 없어졌어요. 빨리 갔으면 좋았을 걸 그런 생각도 들어요. 전에는 막 이게 심장이 막 요동쳤거든요. 이 손에 만지면 <laughs> 무슨 좀 저도 어이가 없다. <laughs> 이 약발이 이렇게 중요한가? 근데 상담보다는 어이가 없지만 대표님이 상담이 더 잘 돼요. <laughs> 부드러운 말로 해주시니까 제가 더 되면 안 돼요. 또 뛰어요.
아무것도 없는 나를 도와줬던 대표님을 생각하니 또다시 감정이 동요합니다.
미꾸라지 있지, 미꾸라지.
예.
큰 거, 미꾸라지. 큰 거를 뭐라 그러는지 알아, 영어로?
준이 형이 장난을 치고 싶어 하네요.
모르지?
예.
미꾸 엑스라지.
다들 당황하는 얼굴입니다.
내가
<laughs> 제 코드가 아닌가 봐요.
제가 대신해서 사과드릴게요.
어? 다시 공황장애 오는 거 아니야, 얘 지금? <laughs> 얘기 듣고.
또 하루가 지났습니다.
안녕하세요. 지금 어디 가는 줄 알아? 쓰레기집 가는 거야. 한번 처음 보는 거니까 뭐 열심히 일하자고.
예.
엄청 오래 했잖아.
기피함과 동정심이 공존하는 이곳.
인진아, 다 이 사람들도 마음에 병이 있어서 이렇게 되는 거야. 장난 아니지? 안 힘들어?
괜찮은데요?
괜찮아?
예. 아까 전에 약 먹었어요.
약 먹었어?
예.
응.
이 상황이 약간 저에게 좀 와닿는 것 같아서.
공감이 좀 가?
예.
응. 근데 넌 이렇게 더럽게 살진 않았잖아.
그래도 힘들었으니까 이 사람들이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.
그렇지, 맞아.
인진 씨는 이것이 남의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힘드세요?
아니, 안 힘든데요?
표정이 안 힘들어 보여요.
야, 막내 다 담았어?
<laughs> 더워? 땀나지? 땀이 흠뻑 젖었네. 인진아, 이런 노동은 오랜만에 해보지.
예. 예. 처음이죠.
몸 쓰는 일 해보니까 어때?
힘들기도 한데 재밌어요.
어, 재밌어?
예.
그러면 남은 거 네가 혼자 다 해. 어?
인진 씨가 처음으로 활짝 웃었습니다. 오늘의 첫 번째 임무를 모두 마쳤습니다.
고생했어.
아니,
처음에 들어왔을 때랑 이렇게 깨끗해진 집 보니까 어때?
보람이 있는 것 같은데요.
보람 있는 거 같아?
예.
이거 네가 다 치운 거잖아.
아니죠, 같이 다 했죠.
뭔가 마음이 좀 달라지지.
많이 와닿는 것 같아요. 저도 어머니가 안 계셨으면 저도 이렇게 살았을지도 모르니까 조금이나마 도와줬다는 게 저도 기분이 좋아요.
응, 응, 너가 남을 도와준 거야.
예.
이제 두 번째 임무를 시작합니다.
야, 막내도 페트병 다 짜부시켜서 박스랑 다 담아. 예. 역시 남자들은 치킨 피자밖에 안 먹으면 좋아.
아까 거기에 비하면 여긴 천국이지.
살 수 없는 장소를 살 수 있는 장소로 바꾸는 작업. 우리가 하고 있는 일입니다.
인진이는 돈 벌면 뭐 제일 먼저 하고 싶어?
어머니 신용불량이었거든요.
응. 아, 어머니가?
예, 그래서 그걸 풀어드렸어요.
어. 넌 살면서 제일 화났던 일이 뭐야?
20살 때 안 외롭냐고 물어본 친구가 있었는데 욕 겁나 했어요.
음.
저 중학교 때 그거 외롭다는 걸 알았거든요.
친구가 물어볼 수도 있지, 뭘 욕을 해.
여자친구랑 헤어졌다고 외롭대요.
아, 그래서 인진이 요즘도 외로워?
예. 외롭기보다는 형들 있으니까 외롭진 않아요.
<laughs> 너 꼭 내가 시킨 거 같잖아, 그런데다.
그러니까 아니 그런 게 아니고
어.
대화를 나눌 수 있다는 사람이 생겼으니까.
아, 이젠 좀 덜 외로워?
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는 것조차 불안해하던 인진 씨.
야, 그래도 앞집에 비하면 여기 천국이다.
다행히도 우리와 함께 있을 때 불안함은 없는 것 같습니다.
그냥 냅둬, 냅둬.
예.
오늘의 두 번째 임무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.
발로 핸들 잡아갖고 어떻게 안 찍어 몸이 되게 좋아 보이신다, 엄청.
다음 날, 우리의 일은 쉴 틈이 없습니다.
얘는 쓰레기 전문으로 이제 공식 청소할
팀원들과 멀리 떨어져 있는 인진씨.
사람들하고 있는 게 좀 어색하니까.
이제 본격적으로 일을 시작합니다.
했다 그랬냐? 어? 2년 벗었다 그랬나?
이전에 봤던 쓰레기집과는 차원이 다릅니다.
2년 벗었대.
인진씨는 벌써 땀이 맺혔네요.
우와, 이거 완전 대박이다. 쓰레기는 별로 안 많은 것 같은데 계단이 진짜 빡세. 계단이 너무 힘들어요.
힘들지만 최선을 다해 쓰레기를 치웁니다. 끝날 것 같지 않았던 쓰레기들이었지만 우리 모두의 손에 깨끗이 사라졌습니다. 곧 유튜브 영상이 올라갈 텐데 마음의 준비는 됐나요?
좋게 봐주는 사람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뭐 악플이든 선플이든 전 뭐든 다 받아들이고 열심히 하려고 해요. 자신감이 조금씩 얻고 있어요. 지금 전보다는.
아직은 팀원들 사이에 있는 게 어려운 인진씨.
아직은 서먹해요. 제가 아직 다가가지 못하니까.
퇴근 인사를 하는 것도 아직 어렵습니다.
고생했어.
네, 먼저 가볼게요.
내일 보자.
네.
야, 인진이 형 간다, 인사해.
고단했던 인진씨의 하루가 마무리됩니다.
열심히 했어?
준희 형과 인진씨는 정신과 진료를 받기 위해 다시 병원을 찾았습니다.
땀 많이 흘렸어?
방문할 때마다 현재의 심리 상태를 체크하는 인진씨.
선생님 뭐라셔?
그냥 상담 조금 했고요.
병원을 나와 집으로 돌아가는 길. 반려견을 키우는 건 어떨까요?
저도 관리가 안 되는데 얘들을 관리하기는 너무 힘들 것 같아요.
사람들 사이에 함께 있는 것이 아직 어려운 인진 씨지만 두려움을 이기기 위해서 계속 함께하고 있습니다. 그 노력이 빛을 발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빛이 우리 눈에 항상 보이는 것처럼 인진 씨가 여러분들과 우리의 눈에 항상 보이기 때문입니다.
이거 괜찮아?
이마도 살짝 대세요.